안녕하십니까. 기초 태국어의 쿤리입니다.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요즘 더위의 절정이라 밤에도 열대야 계속되고 있는데요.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태국초등학교 일 학년 태국어 교과서 이 과의 연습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시작되면 선생님께서 เดี๋ยวมาฝึกอ่าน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배우는 게 ฝึก이죠. ฝึก 하면 훈련하다, 연습하다 라는 뜻이었죠. เดี๋ยวมาฝึกอ่าน 많은 오다지만 지금 피피티 자료를 보고 있기 때문에 보여질 거라는 얘기죠. ฝึกอ่าน 하면 읽는 연습 문제가 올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료를 올립니다. 일 과에서 연습 문제를 쿤리와 함께 보셨던 분은 어떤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아실 텐데요. ให้อ่านว่า 라고 되어 있죠. อ่าน 하면 읽다, ให้อ่าน 하면 읽으세요 라는 거고, ว่า 다음과 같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건데요. 보시면 쿤리가 제작하고 있는 태국어 문맹 퇴치 프로젝트와 아주 비슷한데요. 읽는 방법이 다릅니다. 먼저 자음에다가 어 모음을 붙여서 읽은 후에 그 다음에 모음을 따로 읽어주고 두 가지를 합쳐서 읽게 됩니다. 쿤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입니다. 더, 우, 두 이렇게 읽습니다. 이 단어들은 대부분 뜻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읽으실 때 뜻에 그렇게 신경 써서 읽지 마시고 ฝึกอ่าน이죠. 글자를 보면서 어떻게 읽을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고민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장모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자음에는 사성의 성조로 읽어야 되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쿤리와 함께 먼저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ทีละคำ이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ทีละคำ ที 하면 한 번을 얘기하죠. ละ 뭐뭐당. 그리고 คำ 하면 단어를 얘기합니다. 한 번에 한 단어라는 뜻입니다. ทีละคำ ทีละคน 하면 한 번에 한 사람. 또 저희가 조각 케이크 같은 거를 살 때 ชิ้นละเท่าไหร่ 한 조각당 얼마예요? 가 되는 거죠. 그래서 ทีละคำ 한 단어씩 읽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뻐, 우, 뿌, 개죠. 어, 우, 무, 뱀입니다. 허, 우, 후, 귀죠. 떠, 아, 따, 눈입니다. 또는 외할아버지를 얘기합니다. 머, 아, 마, 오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뻐, 아, 빠, 퍼, 아, 파. 파 하면 지니다 라는 뜻이죠. 파마, 파바이, 데리고 가다, 데리고 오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 아, 나, 논이죠. 허, 아, 하, 하 하면 찾다 라는 뜻이 되죠. 어, 아, 아, 아버지를 기준으로 동생들, 삼촌이나 고모가 되겠죠. 어, 아, 까, 까마귀죠. 떠, 이, 띠, 치다, 때리다입니다. 그 다음은 머, 이, 미, 가지고 있다 또는 있다 라는 뜻이 되고요. 뻐, 이, 비 하시면 해가 되죠. 그 다음은 너, 이, 디 해서 좋다라는 뜻이 됩니다. 여러분, 이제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따라 읽어보시겠습니다.
บทที่สองเดี๋ยวมาฝึกอ่าน อ่านให้อ่านตามครูทีละคำ อันนี้อ่านว่า ดูดออูดู ปออูปู งออูงู หออูหู ตออาตา มออามา ปออาปา พออาพา นออานา หออาหา ออาอา กออากา ตออีตี มออีมี ปออีปี ดออีดี
여러분 따라 읽어보셨는데요. 태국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굉장히 씩씩하게 따라 읽죠. 이 과정을 통해서 태국 분들이 글자를 자연스럽게 읽게 됩니다. 한국 분들이 제이 외국어로 태국어를 배울 때 성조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법칙을 배우지만 태국 학생들은 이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글자와 소리를 그리고 뜻을 익히게 됩니다. 다음에 읽으실 푹안, 즉 읽기 연습은 지금까지는 단어 한 단어였는데요. 이것들을 서로 섞어 놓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문법적인 요소도 들어가게 됩니다. 쿤리와 함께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첫 번째 단어입니다. 따뿌 하시면 개의 눈이 되는 거죠. 항상 후치수식입니다. 뿌나입니다. 그러면 논에 있는 논개가 되고요. 고따 그랬습니다. 외할아버지의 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는 그냥 귀와 눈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띠, 따, 뿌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의 눈을 때리다. 두, 디, 디 이렇게 디디가 반복되면 잘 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두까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촌은 까마귀를 봅니다. 따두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외할아버지는 뱀을 봅니다. 그 다음에 마하따입니다. 마하 구문으로 많이 쓰이죠. 오다라는 동사 찾다, 방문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아하따 그러면 외할아버지를 방문했습니다. 찾아왔습니다. 누뿌나 뭘 보고 있는 거죠? 논개를 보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하뿌나 개를 찾고 있습니다. 무미다 뱀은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형식 문장이죠. 미뿌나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에 미가 있으면 끝에 꼭 동사가 함께 쓰였죠. 미뿌나마 논개가 와 있습니다. 이런 형태들을 자연스럽게 익히게 됩니다. 자, 원어민 선생님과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ตาปู ปูนา หูตา ตีตาปู ดูดีดี อาดูกา ตาดูงู มาหาตา ดูปูนา หาปูนา งูมีตา มีปูนามา
네, 여러분 오늘 이과의 읽기 연습을 쿤리와 함께 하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에 아멘 삼 과 본문으로 여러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사와디카.